어?
응. 비웃어도 돼? 응? 아니, 고딩이 곱셈 공식도 다 못 외우고 지금 앉아있는 거야 지금? 어? 그러고 지금까지 버틴 거야? 다음 주 월요일 날 곱셈 공식 다시 시험 볼 거니까 뭐 수상책을 찾든 싸그리몽땅 다 외워와. 어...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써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얘가 존재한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야지 내가 곱셈공식 변형 문제도 문제를 풀 때 중간중간에 곱셈공식 변형은 계속 나오는 건데. 일단 적어줄게. 첫 번째, a 더하기 b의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 제곱일 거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제곱 더하 마이너스 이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이고, 두 번째 a 플러스 b랑 a 마이너스 b를 하면 합차로 이렇게 되고, 세 번째 음, x 플러스 a, x 플러스 b는 x제곱의 합 뭐, 네 번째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두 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그다음 다섯 번째, 음, 또 뭐 있어야 되냐? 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인데, 얘는 이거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b에다 마이너스는 없으니까 어, 마이너스 b 세제곱. 그 다음에 여섯 번째 a 더하기 b a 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아 마이너스.
아, 저.
음, 그 다음에 일곱 번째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이거 내가 그냥 외우고 있는 대로 쓰는 거야. 곱셈 공식이랑 막 그 뭐야 인수분해 공식이랑 막 섞여 있을 수도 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 정도? 또 뭐 없나? 안 쓰는 거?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아니 어떻게 곱셈 공식도 머리에 없을 수가 있니? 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곱셈 공식 못 외우면 그 순간 수포하는 거 아니야 원래? 수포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태로 지금까지 왔다고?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잠이 오지?
에이엑스 플러스 B, 씨엑스 플러스 D도 곱셈 공식이라며.
그건 난 못 외우는데.
네?
너, 너 외우냐?
네.
난 못 외워. 안 써.
아, 안 써요?
응.
그렇게 하면 딱 열네 개.
그래? 난 그거는 안 써가지고 못 외워. 야, 예를 들어 이런 거 말하는 거지? 뭐 사 엑스 빼기 사, 오, 뭐 이런 거?
네.
응. 난 그냥 이거 계산해서 응.
그냥 풀어요? 저도 그냥 풀어요, 근데.
그지?
공식은 있는데.
<laughs> 이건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
네.
다 썼냐? 자, 여기서 그냥 나온 김에 얘기 좀 하자면, 여기서 이거 두 개, 이거 사실상 이 차 방정식이야. 합곱이야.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세제곱 얘는 어 사실 얘 하나만 외우고 이 마이너스 공식은 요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생각을 해야 돼. 이거 따로따로 외우면 안 된다. 큰일 난다. 따로따로 외우면 절대로 안 돼. 음의 공식은 외우는 게 아니야. 양의 공식을 외워놓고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b를 집어넣는 거다. b 대신에. 알겠어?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요런 거 변형 나오고 막 이러면 문제 풀 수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 플러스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집어넣어. 그러면 여기도 마이너스 b가 들어가고 여기도 마이너스 b가 들어가고 여기도 마이너스 b가 들어가지. 맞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b가 되니까 여기가 부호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여기도 마이너스 b가 들어가는데 제곱 때문에 여기는 부호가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 따로 외우지 마 절대로. 뿔마 뿔마 이딴 짓 하지 말란 얘기야. 알겠지? 시험날 갑자기 이거 뿔마마 뿔 된다. 갑자기 하다가 뿔마마 뿔 그래놓고 왜 틀렸, 왜 틀렸는데 이러니까 모르겠어요. 저도 미쳤나봐요. 이러고 있어. 부호로 외우지 마. 알겠지? 얘로 외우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b를 넣는 식으로 음의 공식. 이것도 마찬가지. 얘 하나 외우고 여기에다가 b 대신에 싸그리 몽땅 다 마이너스 b를 집어넣는 식으로, 얘는 외워서 쓰는 게 아니라 얘를 보고 쓰는 거야. 처음에 외울 때는. 근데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그냥 외워지는 거지. 우리가 이거 하듯, 이거 할 때랑 똑같다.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도 마찬가지. 그냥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이거는 그냥 외워지는 거지, 그지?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 거고, 이, 이 다음부터가 이제 고등학교 때거든. 자, 그 중에서 얘야. 이 삼 번.
요식이 요식이야. 요식 변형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이게 나중에 이제 학 그 뭐야 학년이 높이 올라가면 되게 잘 안 나오는 거긴 한데, 정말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요 공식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게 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이 삼 에이비씨가 되는 경우가 있어. 이 경우가 뭐냐면 첫 번째 경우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인 경우. 그러니까 얘가 영이면 여기 싸그리 몽땅 다 영 되지, 그지? 그지? 어, 그래서 얘가 그냥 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거 이해돼? 이거 이해돼? 했었어 이거. 아마 너희들도 아마 다 배웠을 거야. 자, 두 번째가 뭐였냐면 a equal b equal c일 때야. 이게 정황상 얘가 영이 될 때인지 인 것 같지, 그지? 얘가 영이 될 때는 했으니까 얘가 영이 될 때가 이건데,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보여줄게. 자, 얘를 완전제곱식을 만들 건데, 완전제곱식을 만들려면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필요하잖아. 맞지? 완전제곱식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잖아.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에이비를 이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그냥 곱해. 이렇게. 근데 원래 이는 없던 식이지, 그지? 없던 숫자지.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에이 제곱 더하기 이비 제곱 더하기 이씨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a제곱 더하기 a제곱이고 여기에서 이게 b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요 a제곱 하나랑 이 b제곱 하나랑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나 이렇게 짝을 지어봐. 그럼 이분의 일에 뭐가 나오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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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지. 그래서 똑같이 여기도 요거 요거니까 이게 c제곱 더하기 c제곱이니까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그러면 b 마이너스 c의 제곱, 똑같은 방법으로 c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식은 요렇게 바뀌어.
오케이. 그러면 A equal B equal C일 때 얘 어떻게 돼? 얘 영 되고 얘 영 되고 얘 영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가 전체가 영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식이 나오죠. 이거 되게 중요해. 모르는 사람은 적어놓고. 유리식에서, 유리식이 어차피 수화에 나오니까 아마 이거 한 번 더 써먹을 날이 한 번 더 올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요 식을 이렇게 변형을 했지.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얘 영 이상이냐? 제곱이니까. 얘도 영 이상이지. 얘도 영 이상이지. 그래서 이 식은 전체가 영 이상이지. 맞아. 그래서 얘가 영 이상이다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등호, 등호는 A equal B, B equal C일 때 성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디다 써먹을지가 문제인데, 음, 거의 안 써먹어. 절대부등식은 거의 안 나와. 됐어? 어. 그냥 요 형태를 봤을 때, 이 형태를 봤을 때 얘가 영 이상이다 라는 것만 알아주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절대부등식의 꽃이야. 요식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최소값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 되게 자주 보지, 그지? 최소값 구하시오. 혹은 최대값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너희들이 그 문제가 나왔을 때 해야 되는 걸 딱 한 개 배웠어. 그러니까 그냥 뭐 A, B를 막 집어넣다가 제일 작은 거 이거 딱 답 나오는 거 말고 뭔가 식으로 풀어가지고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너희들이 해야 되는 게 있어. 다 배웠어 이미. 그게 뭐였는지 기억 혹시 알까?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 니네가 딱 한 개야. 한 개 배웠어.
최소값, 최대값에 관련된 제일 첫 번째는 뭐냐면 아마 되게 뜬금없을걸? 이차 함수야. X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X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시오. 혹은 Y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차 함수야. 이차 함수에서 너희는 뭘 배웠냐면 이렇게 얘가 생겼어. 그러면 요 값이 뭐가 돼? 최소가 된다라는 걸 배웠어. 얘가 이렇게 생겼어. 얘가 최대가 된다는 걸 배웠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가 왜? 꺼, 꺼졌어?
아니, 아니, 안 꺼졌어요.
어. 아, 조심해야 돼 그거. 근데 이 시간에는 문자 올 시간이 아니라서. 이게 문자가 오니까 꺼지더라고. 카톡 오면 계속 켜져 있거든. 근데 문자 오면 꺼져. 그리고 제일 빡칠 때가 그거 안전 문자 올 때. 폭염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꺼질 때. 아, 저게 녹화가 풀리더라. 곤란해. 그래서 보통은 낮에 이거 녹화할 때는 비행기 태우자. 비행기 모드. 아, 비행기 모드 하면 안 꺼집니다. 자, 이차 함수에서 이게 이거잖아. 얘가 예를 들어서 알파 콤마 베타라고 치면 x가 알파일 때 최소값 베타를 가진다. 요렇게 해석을 하잖아. 그지? 알지? 근데 못 떠올리는 거야 지금. 이 정도는 알지. 그러니까 최대값 구하시오, 최대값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식이 일단 이 차다. 그러면 너희는 표준형부터 만들면 되는 거야. 이게 제일 첫 번째야. 너희들의 최소값 최소값 문제. 어. 오케이? 물론 예외사항도 있어. 당연히. 막 집어 넣어가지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요 꼬라지 x 플러스 알파 x 플러스 베타는 k다로 바... 아니지. Y 플러스 베타는 k다로 바꾸는 요런 부정방정식도 있긴 해. 하지만 요거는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너희가 푸는 문제들 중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라는 문제는 이차 함수야. 거의 대부분 이 차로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되는 거야. 아마 일 차로 나올 거야. 근데 식이 아마 하나 더 나올 거야. 그래서 그걸 연립을 하면 이 차가 딱 나오도록 문제가 나와. 자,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산술기하 평균이야. 지금 배우는 산술기하 평균 이거야. 최소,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나는 때려 죽여도 난 이거 이 차로 못 만들겠다. 그러면 너희들이 봐야 되는 건 이거야. 일단 식 두 개를 봤을 때 둘 다 양수냐 라고 되물어봐. 둘 다 양수냐. 그 다음에 어, 많이 나오긴 하는데 혹시 역수 형태인가? 역수 형태가 문제로 진짜 많이 나올 거거든. 예를 들어서 이런 식 a 더하기 a분의 사 이렇게 역수 형태. 물론 역수 형태 아닌 것도 뭐 나오긴 하는데 일단 요런 형태가 둘 다 양수고 역수 형태고 이런 식이 나오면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되는 거야. 그리고 산술기하 평균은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거 지울게. 여기다 쓸게. 자, 이렇게 생겼는데 보통 우리는 이거 사용할 때는 그냥 다 이걸 사용할 거야. 이 넘긴 거. 단 a equal b일 때 증명. 자, 이거 증명을 해줄 건데 증명해 주기 전에 일단 사용하는 것부터. 일단 좌변은 두 개 더한 거야. 그냥 두 개 더한 거야. 양수 두 개 더한 거야. 알겠어? 어. 그러면 얘가 이거 이상이다 요 식에 그냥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라는 문제 나오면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 봐봐. 얘도 맞지? 두 개 그냥 더한 거지. 그지? 어. 그러니까 문제가 그냥 두 개 더한 거로 나오는 거야. 양수 두 개 더한 건데 두 개 곱한 거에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형태야, 그렇지? 두 개 더한 것과 두 개 곱한 거의 관계식이야 지금. 그지? 음. 요거 두 개를 이용을 하면 되는 거야. 그 문제는 나중에 문제들을 보면 이제 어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얘를 사용해야 된다는 게 익숙해지면 되는 거고. 자, 일단 얘가 왜 성립하는지부터 먼저 볼게. 일단 얘 넘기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자, 얘를 이게 영 이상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야. 그러면 거의 대부분 영 이상이다 아니다는 완전제곱식 만드는 거거든. 증명하는 과정이. 그러면 얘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결론적으로 얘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이렇게 돼. 그래서 얘는 영 이상이야. 그래서 얘는 영 이상이야. 그러므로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다. 이렇게 그냥 증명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는이 가는 게 엄청 중요해. 얘네들이 같아야 지금 얘가 영이 되겠지. 그지? 루트 a equal 루트 b일 때 등호가 성립을 하는 거고, 그러므로 단 a랑 b가 서로 같을 때 등호 성립.
그러니까 등호성립 조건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어차피 얘는 최소값 구하시오의 문제잖아. 그러니까 최소값은 어디서 발생을 하는 거야? 발생을 하는 거야. 왜 좌변이랑 우변이 같을 때 발생을 하는 거야, 최소값은. 최소값, 최대값은. 최소값, 최대값은 어차피 맨 끄트머리에 있는 요 값, C, C 답이 되는 거잖아, 최소값, 최대값은. 예를 들어서 자, x는 삼 이하야. 민채야. x의 최대값을 구해봐. 삼이지. 최소값을 구해봐. 없지, 모르지. 계속 내려갈 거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숫자가 최소값, 최대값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중요한 거야. 는. 는이 성립하는 그 곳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보통 요거 인수분 그 뭐야 산술기하 평균 쓸 때 등호 성립이 되는 거를 잘 안 쓰거든. 근데 등호 성립 조건으로 푸는 문제들이 되게 많아. 알겠어? 자, 그러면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자. 아, 그리고 이 뒤에 나온 이 코시 슈바르츠는 어 책마다 살짝 다르긴 한데 그냥 그 책에 보면은 확인 문제 일, 뭐 확인 문제 이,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와 있잖아. 예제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쭉 나와 있잖아. 그 중에 한 문제로 나올 때가 가끔 있고 그냥 단원으로는 코시 슈바르츠는 보통 안 다뤄. 음. 단원으로는 보통 안 다루거든. 요거는 그냥 말만 하고 넘어갈게. 이거 증명하시오 은근 잘 나오긴 한데. 자, 봐봐. 이거를 저 식만 쓸 줄 알면 되는 거거든. 일단 일단 여기가 일 차식이야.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제곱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요 계수들만 뽑아가지고 제곱 더하기 제곱이야. 그 다음에 여기 엑스와이만 뽑아가지고 제곱이야. 그 다음에 이거 외울 때 부등호 틀린 애들이 진짜 많은데 부등호 틀리는 건 되게 간단하게 해결돼. 이게 요렇게 벌려지는지 요렇게 벌려지는지 애들이 엄청 헷갈려 하거든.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해. 이거 몇 개야? 두 개지. 이거 몇 개야? 한 개지. 그래서 그냥 두 개가 큰 놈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뭐?
두, 두 개 아니에요, 오른쪽 거.
아, 그냥 외우는 거 하는 거잖아.
네.
어. 그냥 여긴 한 개 있으니까. 물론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가 두 개가 있지. 하지만 그냥 외우는 거야. 이쪽으로 왜 벌어, 이쪽으로 벌어지는 거에 대한 그냥 외우는 거야. 외우는 방법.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도 마찬가지야. 두 개잖아. 그지? 얘는 곱해져 있으니까 한 개잖아. 그래서 왼쪽으로 가야지. 그렇게 그냥 외우라고. 그래서 이게 코시 슈바르츠. 그리고 얘가 영이 되는 거는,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문제네. 아휴, 그냥 이렇게 해라. 자, 이거는 등호 성립 조건은 이렇게 생각하면 요거 두 개 있지. 어, 이거를 그냥 a분의 x라고 해. 물론 x분의 a도 상관없어. 알겠지? 어, a랑 x가 있으니까 그냥 a분의 x라고 해. 그 다음 여기서 b랑 y가 있지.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얘를 a분의 x 했으면 얘는 b분의 y로 해야 돼. 그래서 같다. 아이고, 같을 때 등호 성립. 자, 이렇게만 외워놔. 코시 슈바르츠는 잘 안 나오니까 그냥 한번 나오면 되게 쉽게 나올 거니까 엄청 쉽게 나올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일단 준영아, 너 원방 제대로 했냐?
완벽하게.
이제 원방 안 했었지 우리 그때. 수빈이 너 원방 했지? 그러면 안 원방? 자, 오 분 시간 줄 테니까 준영이 너 이거 풀 수 있으면 풀고, 수빈이 너 이거 풀 수 있으면 풀고, 민재는 잠깐 쉬어. 응, 뭐 물을 마시러 가든.
최대한 주소 있습니다.
응. 자, 이거 원방이야. 원방 문제야.